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두충 선수의 바둑입니다. 바둑이 초반부터 정말 격렬하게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요. 이 두충 선수 같은 경우는 중국의 중견기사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좌하귀 백돌들을 공격을 하는데요. 이 김은지 선수와는 바둑을 자주 두거든요. 지금 이쪽으로 있는 이으면은 흑이 이런 식으로 잡으러 올까봐요. 야, 이렇게 잡으러 올까봐. 그러니까 만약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면 그냥 살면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붙인 것 같습니다. 잡으러 올까봐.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흑돌이 여기 있으니까 뭔가 백이 이쪽에다가 세력을 그냥 또 날일자로 둡니까? 예, 세력을 쌓는다는 게 의미가 없거든요. 예. 자, 단수. 이게 이쪽으로 지금 원래는 이제 이렇게 교환을 보통 해두잖아요. 이거를 두면은 한 칸을 뛰고요. 이렇게 단수 칠 때 받기가 까다롭다는 것 같아요. 이게 빠지면은 이 끊는 거는 패로 버티고요. 이쪽으로 이제 그래서 백이 따내야 되는데 이걸 바로 먹여치고 패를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엄청 꼼꼼하게 이제 두는데 이렇게 이 좌상귀 뭔가 좌상귀 백도 좀 엷은 이런 모양이라 일단 타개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입구자로 이렇게 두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은 이 좌하귀 백돌들이 굉장히 약해지거든요. 자, 붙이고 넘어갔습니다. 아주 그냥 빳빳하게. 오히려 입구자로 두면은 이렇게 둘 때 끼우는, 뭐 이런 식으로 끼우는 게 있어가지고, 예. 아, 이게 정수네요. 뭔가 이거 별로 두고 싶진 않은데 그 맨 땅에 헤딩하는 것 같잖아요. 일단 이 백은 무사한 거죠. 흑이 헤딩하고 젖히는 거는 헤딩하고요. 백이 이렇게 둬서 중앙 흑돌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일단락이 됐는데 흑이 이제 좌귀 쪽에서는 이득을 많이 봤거든요. 여기 이제 특공대, 예, 특공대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이제 100집이 다 된다고 하면은 김은지 선수도 할만한데 여기서 수가 나면은 진짜 답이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여기서 만약 수가 난다고 하면은 사실 아까 방금 전에 이 흑이 그냥 이거 젖혀도 되거든요. 끊고 이렇게 못 잡으니까 이거 잡으면은 단수치고 이어서 요 한 점이 살아가게 되면은 뭔가 중앙 백도 구멍이 송송송이라 까십니다. 예, 이거 두면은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집으로는 이득이거든요. 근데 그냥 틀어 막은 거는, 그냥 틀어 막은 건요. 그 좌상계 쪽에서 뭔가 흑이 이 두충 선수가 홈런 한 방을 때릴 수 있다 이런 건데, 자, 끼웠다. 또 헤딩. 일단 삐질 삐질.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둔 거는 그냥 이거 거의 이거 먼저 그냥 찔러도 되겠네요. 찌르고 젖히면 그냥 수가 나죠, 이거는. 예, 그래서 이제 김은지 선수도 여기는 진짜 안방이거든요. 여기서 수를 내주는 건 이제 말이 안 되고, 야, 이게 복잡해졌습니다. 근데 이게 이거를 잡을 수가 있나? 아니 지금 백도, 어? 잠깐. 근데 이거를 그냥 왜 이렇게 안 두죠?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예, 이렇게 하면은 백이 더 곤란할 것 같은데. 자, 끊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이제 사활이 귀에서만 걸리거든요. 이 젖히면은, 예, 젖히면 일단, 이게 백이 이거를 두고 여기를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뭔가 어떻게 둬도 수가 나긴 날 것 같거든요, 이 모양은. 근데 한 수로 이렇게 차단해 주면은, 저는 그래도 김은지 선수에게 조금 희망이 생겼다. 예, 희망이 생겼다. 그러니까 이 두충 선수도 그냥 미는 걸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수읽기가 확실히 수를 내는 걸 이제 보고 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보고 뒀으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제 칼을 꺼냈다가 다 뽑아야 되는데, 잘 안 뽑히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칼을 뽑으려고 했는데 칼이 안 뽑히니까 그냥 칼집으로, 예, <laughs> 칼집으로 싸우는 것 같거든요. 칼 빼내질 않고. 제 느낌은 그래요. 자, 단수. 이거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나? 끊는 거는 어쨌든 백이 밀고 끊으면은 중앙 흑돌 두 점이 잡히거든요, 이거는.
한 칸 뛰었습니다. 뛰어서 이제 잡으러 가는데 찌르고 끊었다. 야, 이게 어떻게 되나? 일단 접수를 했거든요. 백돌 넉점을 다. 또 찔렀습니다. 단수 치면 요렇게 둬서 요 백돌들이 다 잡히거든요. 이거는. 예, 그래서 안 되고. 자, 이 정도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쫄딱 망한 거 아닌가요? 두충 선수가? 왜냐면은 수를 내려갔는데, 아니, 수를 내긴 냈는데, 야, 근데 여기 잡힌 거 이거 너무 큰데? 이거는 재주만 부리고 실속은 하나도 없는, 뭐 제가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지만, 아, 여기 이제 뒤에 흑돌들을 잡기는 하는데, 그래요? 이거 글쎄, 이쪽이 너무 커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잡은 것도 한 꽤 크긴 한데, 또 여기 이제 한 개 하나까지 끊겼잖아요. 이런 것도 한 5집짜리는 되거든요. 그나마 이제 상변 백돌을 잡긴 했는데, 그러니까 귀만 놓고 보면은 사실 이거 이보다 잘 될 수는 없다 이건데, 변의 흑돌 넉점이 잡힌 거 이거 너무 타격이 크거든요. 아, 이거는 이럴 거였으면 아까 그냥 젖혀서 뒀으면은, 아니 그리고 이거 아까 여기 이제 빠진 걸로, 글쎄요, 이거 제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김은지 선수가 답이 없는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이거 여기가 뭐 거의 10집이 생기겠어요, 이거. 자, 두텁게 지켜서, 그래도 바둑은 이제 지금부터의 바둑인 것 같습니다. 아까까지는 흑이 엄청 좋은 말 그냥 거의 끝났었던 바둑인 것 같은데, 아까 호구 쳤으면은요. 어쨌든 지금도 수가 나긴 났잖아요. 야, 근데 여기 또 제가 모르던 이런 게 있습니까? 여기는 그냥 잡혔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 들여다봤어요. 받아주면 이렇게 끊겠다는 건데, 야, 이거는 너무 짭짤한데? 근데 이거 찌르면은 답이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 막는 건 끊어서 흑돌 두 점이 잡히거든요. 자, 한 칸 뛰었고, 끊었다. 여기서도 못 막아요. 막으면 찔러서 이 흑돌들이 잡히거든요. 이거는 너무 많이 깨졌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깨지면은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아, 이거 흑이 아까 좀 전에 요게 지킨 거 있잖아요. 이걸로 나릴자를 이쪽을 뒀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이거는 이 두충 선수는 바둑이 좋다고 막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급하게 지킬 이유는 없는 거잖아. 예, 사실 이거 너무 좀 소박하게 지켜가지고 살짝 좀 그렇긴 했는데, 왜냐면은 이런 거 이제 찌르면은 이 백돌 두 점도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자, 먹여치고 따냈습니다. 야, 이게 어떻게 되나요? 이 패가 패거든요. 이으면 이렇게 먹여쳐서 이게 손 빼면은 그냥 백이 먹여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둬서 이거는 촉촉수로 뒤에 있는 흑돌들이 잡히게 되잖아요. 야, 이거는 걸렸는데? 아, 이게 다 부셔진 것도 모질라서, 아, 그냥 이어라. 예, 지금 묘 지켰습니다. 아, 팻감이 만만치 않나 보네요. 지금 이제 두충 선수가 소위 말해서 에라이 모르겠다고 이었는데, 팻감이 여기에 많거든요. 일단 흑은 이쪽이 공장장이라 팻감. 지금 백은 김은지 선수는 성은 공이에요. 이름은 장장이거든요. 예, 팻감 공장장인데 여기는. 자, 따냈다. 의외로 흑이 팻감이 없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여기 이 백돌을 잡으면서 중임 7개, 그냥 25집이 생겼거든요. 거기다가 바둑이 무지하게 두터워졌어요. 아까는 김은지 선수가 굉장히 엷은 이런 형태의 바둑이었는데 갑자기 바둑이 왕 두꺼미로 바뀌었습니다. 따냈고, 야, 또 패를 해소를 했습니다. 이것까지. 예, 이게 뭐 집으로 그렇게 크게 그건 아닌데 굉장히 마음 아픈 이런 거거든요, 지금 이 팻감은요. 근데 패를 옮기긴 했는데 팻감이 저 패를 이기려고 하면 흑은 막 나중에 이런 이거 먹여치고 이런 식 이렇게 팻감을 써야 돼. 아, 이건 근데 너무 그건데. 예, 이거 따내면 여기 가는 게 있으니까. 어쨌든 흑은 막 손에 팻감을 막 써야 되거든요. 근데 김은지 선수는 이런 거 꼬부린 것도 다 팻감이고, 일단 여기서 한몫 단단히 챙겼기 때문에 반드시 저 패를 이겨야 할 그런 건 없습니다. 찔렀다. 붙여? 이걸 제끼면은요? 아, 뒤에서 찌르고, 예, 이것도 야, 마음 아프다. 이거 뭔가, 그쵸. 패를 이렇게 되면은 이 패를 이겨도 점점 저 패를 이겨서 이게 뭐 무조건 이긴다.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지금 이런 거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이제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럴 때 이런 게 내상이 있습니다. 조금씩 어쨌든 손해 보면은요. 아, 이거 이 정도. 이 계산서가 뭔가 나왔다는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이긴다. 20집, 20집이니까. 그러니까 이래서 손해패가 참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마가 한 100집짜리 대마가 걸려서 천지대패다 이런 걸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정도 크기는 아니잖아요. 물론 이 자체는 크지만 이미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어느 정도 원금 회, 잠깐. 저건 뭡니까? 아, 이거는 착각한 거 아닌가요? 단수 치면 이게 패가 아니라 오궁도화예요. 아, 이거 두충 선수가 착각을 했는데요. 예, 이거 뭐냐면은 지금 흑이 이렇게 먹여칠 수가 없잖아요. 자충이라서. 아, 이거 둬야 되는데 오궁도화를 깜빡한 것 같습니다. 오궁도화를 깜빡했어요. 아, 여기 요것도 부족해서 좌상귀까지 완전 풀 서비스로 김은지 선수에게 풀 서비스를 해줬는데요. 아, 이게 뭡니까? 아니, 아까, 아니, 사실, 이거 젖혔으면은, 젖히면 이렇게 잡으러 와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무조건 수가 낫겠죠. 이렇게 되면은, 아예 당장 여기 두고 젖히기만 해도, 이게 굉장히 찝찝하거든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두면은, 도저히 이거 잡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은 여기가 선수니까, 이렇게 둬가지고 이쪽에 다 잡히니까. 아, 결국 이 장면에서 두충 선수가 더 이상 버티질 못하고 기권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